<clears throat> 우리는 에, 깊은 잠에 빠져 있던, 꿈을 꾸든 아니면 낮에 눈을 뜨고 깨어 있던 늘 무엇을 하고 있다? 보는 의식으로서 어, 깨달은 중생의 역할을 하고 있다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좀 더 현대적이고 쉽게 이야기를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이 아발로키테슈바라 이라면 뭔가 어렵고 신비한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이 어렵다는 관념, 신비하다는 관념을 저는 한번 깨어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을 현대적으로 이야기하면 관음, 소리죠. 소리를 보고 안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에, 아발로키테슈바라는 무엇이냐? 뭐 성스럽게 이야기하면 에, 우주를 관하고 있는, 즉 우주를 어딘지는 모르지만 우주 전체를 관하고 있는 우주정신이다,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 <laughs> 그럴듯하고 신비하고 좋기는 하겠지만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. 어우, 나는 너무 어, 거기하고는 에, 내 형편으로는 그쪽하고는 안 맞다, 이렇게 지레 겁을 먹게 할 수 있죠. 그러나 여기 보십시오. 소리를 보고 안다. 이것이 이 우주의식이라면 우리는 응? 소리를 보고 안다. 이것은 우리가 매일 하는 일인데 보고는 잘 모르겠지만 소리를 안다. 그죠? 지금 소리를 알잖아요. 이것은 우리가 매일 하는 일인데 이것이 우주정신이었어? 이것이 하나님이었어? 예, 하나님입니다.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입니다. 자, 이것을 좀 더 쉽게 이야기를 하면 소리를 본다, 아, 이 말이죠. 소리를 본다. 자, 하나를 더 넣을게요. 소리를 보고 안다 하면 곧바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먼저 소리를 듣죠. 사실은 소리를 들어 보고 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예. 소리를 듣기 전에는 무엇인지 모르죠. 저것이 종소리인지 이 두드린 소리인지 뭐 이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 죽비를 이렇게 치는 건지 박수를 치는 건지 악 하고 어, 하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들어보고, 그죠? 소리를 들어보고 압니다. 매 순간 일상에서 우리가 흔히 하는 일입니다. 자, 이것이 어찌하여 우주정신인가 라는 것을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소리를 듣는다. 이것은 너무도 평범하고 자연스러워서 우리가 뭐 일고의 가치도 없다고 여기지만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. 소리는 뭐죠? 우리가 이것을 객체라고 하죠. 어, 객체입니다. 듣는다라는 것은 뭐죠? 주체라고 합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수도 없이 들었겠지만 객체와 주체는 동일하다 이렇게 하죠. 왜 그렇게 했어요? 예, 소리와 듣는 것을 구분할 수 있습니까? 소리가 곧 듣는 거고 듣는 것이 곧 소리죠. 즉 주체와 객체는 이와 같이 우리가 우리의 경험을 조금이라도 시간을 내서 이 솔직하게 살펴보면 이 주체와 객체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. 즉 소리를, 객체를 주체인 무엇인가가 듣는 것이 아니고요, 소리 들음입니다. 예, 이것은 하나다. 플러스 하면 안 되죠. 플러스는 두 개를 전제로 하기 때문에 예, 플러스가 아니고 이퀄 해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소리를 듣는다 할 때는 소리 들음이다, 이렇게 한 단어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